친구들은 한 곳에 모여 과자를 먹으며 재미있는 영화를 보고 있어요. 하지만 헤일리는 과자가 더 많고 레이첼의 과자는 더 조금 있네요. 에이, 치사해. 나도 감자칩 더 먹고 싶어. 얘들아, 너희는 아직 프레드의 큰 그릇을 보지 못했구나. 마침 오는구나. 우와, 되게 많다. 난 이제 아무것도 안 남은 거야? 프레드, 준비를 단단히 했네요. 여기에다 몇 봉지를 쏟아부은 거니? 집에 있는 걸 몽땅? 프레드 친구야, 나에게 너의 과자를 좀 나눠주라. 그래, 나도 좀 줘. 안 돼, 친구들. 이건 딱 내가 먹을 양만큼만 가져온 거야. 조금 나눠 먹으면 좋을 텐데, 프레드, 넌 큰 그릇을 가져왔잖니. 나눠 먹고도 남을 정도에. 조심해, 프레드. 너의 친구들이 그냥 넘어갈 것 같지 않아 보여. 과자는 모두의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너희들 뭐 하는 짓이야. 감자칩은 내 거야. 좋은 말로 할 때 내려놔. 조심해. 다 엎을 것 같아. 이럴 줄 알았어. 아, 그러니까 프레드 진작에 우리랑 나눠 먹었어야지. 그래, 이렇게 된 거 아무도 못 먹겠네. 내 사랑스러운 감자칩, 너희들 가만두지 않겠어? 첫 라운드 시작합니다. 친구들은 제대로 먹을 준비가 됐어요. 특히 프레드는 더 벼르고 있군요. 프레드, 기대해. 지금부터 맛있는 게 많이 나올 거야. 모두에게 충분할 만큼. 이제 각자에게 돌아갈 음식의 크기가 정해집니다. 얘들아, 공개해주렴. 이런, 난 또 적은 게 걸렸네. 하하, 얘들아, 정의는 승리하는 법. 큰 건 다 내게로. 나도 그대로네. 너희들이 먹어야 할 게 뭔지 한번 보도록 하자. 오호, 초록색 브로콜리. 맛있겠다. 프레드, 왜 맘에 안 드니? 큰 거는 항상 좋고 특히 맛있기만 한 건 아니네. 음, 레이첼, 제대로 한번 보여줘. 음, 음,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내 생각엔 좀 더 이상할 줄 알았는데? 이 정도 양이라면 생으로도 종종 먹을 수 있겠어. 이제 나도 한 입 먹어볼까? 우와, 맛있다. 오, 헤일리, 너 풀만 뜯어먹는 초식동물 같은데? 조심해. 양이나 소가 될지 모른다고. 프레드, 화이팅. 본때를 보여줘봐. 용감한데? 안 돼. 우와, 난 더 이상 못 먹겠어.
어? 이건 뭐지? 이건 벌칙 상자야, 프레드. 미션을 완수 못하고 음식을 성의 없이 먹는 자들에게 필요한 거란다. 딱밤? 이럴 수가. 각오해, 자식아. 지금 너에게 진정한 딱밤 맛을 보여주마. 하나, 둘, 발사! 참아야 해, 프레드. 행운은 돌고 도는 거니까. 이번엔 누구에게 어떤 크기가 걸릴까요? 누구도 예상할 수 없고 뽑기는 항상 복불복이니까요. 공평하죠? 이번엔 운이 좋으려나?
Oh.
그래, 프레드, 행운인 것 같아. 그러나 어떤 음식인지 아직 모르니까
Oh, yes.
뚜껑을 열어야겠지?
Yes.
오, 이것은 감자튀김? 제대로구나. 정말 군침 도는걸.
Wow.
나이스. 이 스턴트도 가끔은 괜찮지. 드디어?
Oh, no.
이런 감자 하나? 이건 꼬맹이한테도 간에 기별도 안 가겠는걸? 레이첼과 프레드는 감자 파티를 즐기고 있네요. 부모님께만 들키지 않게 조심해요. 안 그러면 일 년 동안 감자튀김을 못 먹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 얘들아, 식기 전에 빨리 먹어치워. 오, 프레드, 일주일치 양을 한 번에 먹는 것 같다. 지금 이 순간을 그냥 즐기렴. 어딜 손대는 거야? 너희들 거 다 먹었으면 조용히 구경이나 하셔. 음, 정말 맛있다. 그렇지, 얘들아? 친구들은 세 번째 라운드에 돌입했어요. 항상 그렇듯 기대하고 있지만 누구에게 어떤 크기의 음식이 돌아갈는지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챌린지가 흥미롭죠. 좋아하지 않은 음식도 무조건 먹어야 되니까요. 먹기 싫다면 벌칙이 기다리고 있어요. 딱밤이랑 더 심한 벌칙을 받는 것보단 먹어치우는 게 낫지 않나요? 이번 음식은 뭔지 확인해보죠.
Ew.
이건 뭐 해초인가? 그런가 보군요.
Ew.
후, 이건 무슨 바다 괴물 같아. 먹을 순 있는 건가? 냄새도. 프레드, 희망은 너뿐이야. 친구들에게 너의 용감한 모습을 보여줘. 우린 너만 믿는다. 아, 먹어보니 생각보다 괜찮지?
Ew.
레이첼, 너는 어떠니? 오, 누가 벌칙 받고 싶은가 보군. 벌칙 상자여, 드디어 너의 시간이 왔도다. 뭐? 계란을 머리로 깨라고?
Oh.
이건 너무해. 엘리, 너 차례야. 먹어, 먹어.
헤일리, 정신 차려. 레이첼은 상황 판단이 빠르죠. 그녀는 오래전부터 알던 친구가 그저 먹기 싫어서 기절한 척 한다는 걸 알아차렸어요. 안 속는다, 친구야. 빨리 먹어봐라. 나도 머리로 계란 깨기야? 어, 안 돼. 안 되긴 뭐가 안 돼. 내가 너희를 도와줄게. 받아라. 하나, 둘. 이제 좀 마음에 드는군. Ew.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각자에게 카드가 돌아가고 조용히 아무도 모르게 좋은 걸 가져갈 수도 있죠. 그런데 뭐가 좋은 거고 뭐가 더 나쁜 건가요? 그릇에 어떤 음식이 있는지 확인하기 전까지 아무도 짐작할 수 없죠. 그러니 빨리 확인해봐요. 음.
Come on!
오, 이건 치즈맛 치토스? 정말 맛있겠다. 누군가는 운이 좋아요. 바로 헤일리. 그녀 앞에 과자산을 좀 보세요. 히말라야 버금가죠? 프레드는 과자 한 개? 아쉽겠네요. 게임엔 운이 없지만 인생에선 그렇지 않길 바래요. 그냥 이걸로 만족해라. 이제야 제대로 된 게 걸렸어. 레이첼, 얼른 먹자. 이런 돼지들, 뭘 그렇게 급하게 먹어. 배고팠니? 식구는 넘겨야지. 체하겠어. 얼른 다 먹어. 나 기다리기 힘들어. 나도 먹고 싶은데. 너희들 정말 얄밉다. 뭐야, 난 너희들의 랩킨이 아니라고. 너희들 정말 짜증난다. 큰 거, 큰 거, 큰 거. 큰 접시가 내게 왔으면 좋겠어. 이제 맛있는 걸 쟤네들에게 더 이상 뺏길 수 없어. 미안하다, 친구. 이번 라운드는 가장 좋은 건 내 거야. 중간 사이즈? 그래도 제일 작은 거 아니라서 다행이다. 에이, 접시를 확인해보자. 어머, 내가 딱 원했던 거네. 이번 라운드에는 너희들에게 이탈리안 선물을 준비했지. 너희들도 정말 맛있는 걸 먹을 때가 됐지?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피자. 진정한 미식가들을 위한 음식이죠. 맛있는 건 조금씩 품위 있게. 그러니 작은 조각으로 만족해라, 레이첼.
프레드, 급하게 먹을 필요 없어. 너의 피자 아무도 빼앗아가지 않아. 한꺼번에 삼키고 싶을 만큼 그렇게 맛있는 거야?
Cool.
나이스. 이게 내게 필요했던 거야. 헤일리는 좀 더 우아하게 다가오네요. 진정한 레이디처럼 손수건도 준비하고 당연히 이런 큰 조각은 정식으로 먹어줘야죠. 이 정도의 사이즈의 피자를 문제없이 먹어치우는군요. 위대하네요. 레이첼, 너 왜 그래? 너 벌써 다 먹었잖아. 그래, 레이첼, 너한테 주어진 것만 먹어야지. 이건 정해진 규칙이라고. 그걸 어기면 벌칙을 받아야지. 어쩔 수 없어. 뽑아라, 뽑아라. 오, 안 돼. 와사비 숟가락을 핥으라고? 내 인생에 이런 건 처음 경험해보네. 이런 걸 경험해본 사람이 누가 있겠니? 대신 이걸 먹어본 다음엔 그 어떤 것에도 크게 놀랄 일 없을 거야. 이번 벌칙을 잘 받는다면 친구들 앞에서 너의 강한 모습을 뽐내도 되겠는걸.
Ew. Ew.
정말 맵다. 끔찍해.
Oh.
지금껏 다양한 음식을 경험했으니 이번엔 좀 쉬어가죠. 물론 지금 다른 걸 하고 싶을 수도 있지만 챌린지를 시작한 만큼 끝은 봐야겠죠? 크기마다의 어떤 리액션을 해야 할지 이제는 정말 모르겠어요. 어서 뚜껑을 열고 확인해 봐야 해요.
Oh yeah.
짜잔! 우와! 이건 오레오 과자네?
Nice.
너희들의 바램대로 됐구나. 이번엔 서로 경계하지 말고 사이좋게 즐기면 좋겠구나. 몇 개의 과자가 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희들 친구니까 서로서로 나눌 수 있지? 이제 진정한 친구들의 모습을 보여줘.
Oh.
헤일리와 레이첼, 너희가 힘을 모으면 프레드가 기뻐할 것 같은데.
Hey. Hmm.
어, 친구들, 이걸 나에게 주는 거야? 아니야, 프레드. 이건 모두에게. 그리고 우유 한 잔도. 맛있게 먹으렴. 신사숙녀 여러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Okay.
수박, 큰 거, 중간, 콩만한 거, 다양한 사이즈. 누구에게 어떤 크기가 돌아갈까요? 물론 수박은 크기에 상관없이 맛있겠죠.
Oh.
이제 정해봐요. 누구에게 행운이 돌아갈까요?
이리 온 귀염둥이. 그냥 수박이 아니라 엄청난 수박이로다. 헤일리 어때? 뭐라고 말 좀 해봐. 맛없다고? 제대로 먹은 거 맞아? 오호, 레이첼 엄청난 힘이로구나. 수박을 먹기 위해 너의 가라테 실력을 보여주는구나. 참 재밌다.
Yes.
우와, 맛있다. 어, 엄청난 속도로 먹는구나. 껍질과 함께 먹지 않아서 다행이야. 프레드는 어떨까요?
Cool.
수박은 내가 엄청 좋아하는 과일이야.
Oh.
나이스. 갈증도 해소되고 배도 부르고. 친구들, 이제 마지막을 향해 달려가고 있어. 오늘의 최종 라운드? 물론 뭔가 특별한 게 준비됐겠죠. 서프라이즈 없이 친구들을 보내긴 서운하지 않겠어요? 뭐가 준비됐는지 확인해보죠.
Okay.
칠리 고추? 화끈한 마무리군요. 이 매운맛과의 대결할 준비가 됐나요? 돌격!
Okay.
누가 이기는지 한판 붙어. 아, 미치겠다. 불난다. 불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자애들은 어떨지 한번 볼까? 헤일리, 견딜만 하니? 물, 물! 당장 물 좀! 에? 규칙을 어겼어? 어이없네. 대충 넘어가자. 마지막 라운드인데. 레이첼, 이제 본때를 보여줘. 음? 맛있는데? 신기하네. 고추가 피망처럼 달달할 줄 미처 생각지도 못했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자, 마이크. 이상한 조합을 만들 준비 됐어? 당연히 준비됐지, 첼시. 나는 굶는 거 빼곤 다 좋아해. 걱정 마. 오늘 굶는 일은 절대 없어. 이제 시작해볼까, 마이크? 다 섞어버리는 거야. 기본적인 것부터 시작해볼까? 치즈와 햄이 들어간 맛있는 샌드위치부터 마요네즈를 살짝 넣으면 완성이지.
잠깐! 음. 오늘은 마요네즈 대신 생크림을 넣어보는 건 어때? 농담이지, 첼시. 오늘만이야, 마이크. 아니, 대체 누가 샌드위치에 생크림을 넣어? 이렇게 오늘의 챌린지를 하는 사람들이 하지, 마이크. 잘도 둘러대네. 불평하지 마, 궁시렁 마이크. 거절할 수도 있었는데 안 했잖아. 이젠 돌이킬 수 없다고. 나는 겁 안 나. 너는 어때? 해봐. 잠깐 잠깐 잠깐. 아직 샌드위치가 아니지. 샌드위치는 집에서 만들 때처럼 이렇게 더 넣고 빵까지 덮어줘야 돼. 자, 이제 완성됐어. 맛있게 먹어. 벌써 유쾌한 하루가 시작됐어. 챌린지는 챌린지라고 했지. 이런 말 알아? 눈두덩이는 굴릴수록 더 커진다. 와, 내 인생에 처음 먹어보는 맛이야. 생크림 넣은 샌드위치는 맛있는 것으로 밝혀졌다. 음, 좋아, 로아. 먹어봐, 첼시. 이거 대박이야. 대박은 무슨 대박, 마이크. 앞으로 이렇게 먹을 건 아니지? 이건 역겨워. 왜 좋은데 내가 다 먹어야지? 마이크, 그 샌드위치 이상해. 먹는 것만으로도 역겹다고. 장난해? 음. 난 열 개는 더 먹을 수 있겠는데? 다음 미친 조합 재료는 엠앤엠입니다. 아주 좋아, 첼시. 그걸 토마토 소스에 섞어보는 건 어때? 뭐, 마이크? 미쳤어? 전혀, 첼시. 이제 불이 붙기 시작했는걸? 최악의 미친 조합만, 하드코어만. 네가 하자고 한 거다. 엄마 접시에 붓고, 아빠 접시에 붓고, 그리고 모든 우리 구독자들을 위한 토마토 소스 한 병. 난 모르겠어, 마이크. <laughs> 내가 먹을 수 있을까? 먹을 수 있어, 첼시. 난 널 믿어. 자, 이제 토마토 초콜릿을 먹을 시간입니다. 잠깐, 마이크. 이 조합이 아직 음, 조금 단순한걸? 토마토 소스 요리에 소금과 후추가 빠지면 섭섭하지. 모르겠는데, 첼시. 나에게는 이건 이미 역겨워. 미친 조합만, 하드코어만 마이크. 혀가 뽑혀버릴 만한? 말 조심해, 첼시. 공격, 마구 섞어버리는 것만이 살 길이다. 지루하지 않다는 것 빼고는 머릿속에 아무 생각이 안 드는데? 어, 그런데 아무것도 못 씹겠어. 이걸 먹었다는 걸 아무도 안 믿을걸? 거짓말이라고 할 거야. 응? 그런데 마이크, 이거 아주 맛있는데? 그렇구나. 나는 아니야. 통후추가 너무 많아. 혀가 마비됐니, 첼시? 이거 너무 역겨워. 나는 포기. 너는 미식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네. 음, 네가 옳을지도. 언젠간 음. 내가 이걸 좋아하게 될 수도 있지. 언젠간? 지금은 아니야.
자, 이제 첼시, 초코바는 어때? 그냥 초코바는 아니지, 마이크? 왜? 왜냐하면 이번엔 오이 피클이 기다리고 있거든. 어, 근데 나는 오이 안 좋아해, 첼시. 음, 이참에 좋아해봐. 좋아. 그렇다면 여기 초코 시럽이 있지? 그럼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챌린지에도 불이 붙고. 오이 피클 용사들이여, 초코 시럽의 수영장은 어떠신가? 머리부터 다이빙. 아, 마이크, 너랑 나랑은 정말 특이한가 봐. 아무 말도 하지 마, 첼시. 나는 이 맛을 평생 기억할 거야. 누가 더 잘 먹지, 마이크? 글쎄, 첼시.
음.
어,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냥 같이 무승부하자. 음, 무언가 떠오르게 하는 맛인데? 아마도 초코 시럽이 덮인 호박, 첼시? 그리고 나 이거 너무 맘에 들어. 맞아, 뭔가 있는 맛이야. 그게 뭔지 아직 모르겠지만 바로 뱉어버리고 싶은 그런 건 아니야. 있잖아, 마이크. 우리 같이 초콜릿 공장을 차려보는 건 어때?
음.
거기서 이것저것 섞어서 보는 거지. 엄청날 거야.
음.
훌륭한 생각이야, 첼시. 내일부터 우리 사업 구상을 해보자. 피자입니다.
음.
일반 도우와 얇은 도우. 한마디로 우리가 너무 좋아하는 거지, 첼시. 음, 군침이 도는데?
음.
그렇지만 오늘의 피자는 단순한 피자가 아니지. 젤리 토핑 피자. 준비됐어, 첼시? 언제나 준비되었어, 마이크. 아무도 이런 건 생각해보지 못했을 거야.
음.
그러고 또 하나의 비밀 재료? 무엇 하나도 단순하게 두지 않겠어. 말했던가 단맛에 과함이란 없다. 게다가 이게 또 다가 아니지. 좋아하는 스키틀즈는 마치 케이크 위에 체리처럼 올려줘야지. 이렇게 최악의 미친 조합의 피자가 완성됐어요. 누가 잘했지? 우리가 잘했지. 훌륭해, 첼시. 처음 한 입은 언제나 늘 가장 맛있어. 이 한 입을 잊을 수가 없다고. 너무 맛있어 보여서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만약 다 들어간다면 난 이 피자를 한 입에 다 먹을 거야. 그런데 첼시, 솔직하게 말하자면 그렇게 맛있지는. 그렇게 생각해, 마이크? 우리가 배가 불러서 그런 건 아닐까? 음. 그런 말 있잖아. 시장이 반찬이다. 뭐 그럴 수도 있지만 별로.
음.
역시 일반 피자는 어떤 것으로 대체할 수가 없어.
오레오는 늘 어린 시절을 떠올리게 해. 당연하지, 첼시.
음.
어린 시절에 너는 아주 뚱뚱해서 마치 눈사람이 걸어다니는 것 같았는데 아주 즐거운 시절이었어. 상기시켜줘서 아주 고마워, 마이크. 자, 여기 널 위해 달콤한 계란 후라이 시절을 준비했어. 내가 뭐 잘못했어? 어, 여자들은 아주 이상해. 더 이상 말하지 말고 주제를 전환하자. 다음 챌린지 단계는 계란 후라이와 오레오 쿠키입니다.
음.
와, 첼시, 계란 후라이도 만들 줄 알아? 대체 날 뭘로 보고? 아니, 뭐 이건 어떻게 먹지? 여기 포크와 나이프, 마이크. 고마워, 내 친구. 너 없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정말. 어디 먹어볼까? 동화 속에 나오는 음식에 영감을 얻은 듯. 내 첫 한 입은 너에게 줄게. 고마워, 내 친구. 응.
음.
이 한 입은 너한테. 쉬지 말고 빨리 씹어. 네가 먹여주니까 두 배는 더 맛있다. 뭐야? 맛있어. 진심으로? 당연하지, 첼시. 환상적인 맛이야. 이제까지 이런 생각은 못했다는 게 아주 슬플 정도로 맛있어. 앞으로 이 음식을 매일 아침 식사로 먹고 싶을 정도야. 너 더 안 먹을 거야? 나 다시 배가 고파졌어. 시장이 반찬이다. 나 다 먹어도 되니? 여자들이 이상하다고 말하더니 너를 좀 봐봐. 토마토는 무엇과 섞어볼까, 첼시? 글쎄, 마이크, 아이스크림은 어때? 전혀 논리적이지 않은 생각이야. 좋아. 그렇게 섞어보자. 일반적인 건 버려버려. 섞어먹는 건 유치한 일도 아니야. 고정관념을 탑을 무너뜨리자고. 집중하세요. 비현실적인 토마토 아이스크림 쉐이크를 소개합니다. 잠깐만, 이상하네, 첼시. 왜 이제껏 요리 발명 분야에 대해서 노벨상을 수여하지 않은 거야? 맞아, 마이크. 우리가 이 개발로 큰 돈을 벌게 될 거야. 내가 보기엔 완성된 것 같아.
음.
내가 보기에도. 저희가 이제 시식을 해보도록 할게요.
음.
오늘을 기억해, 첼시. 지구인들은 오늘 처음으로 토마토 쉐이크를 접했어. 아참, 우리 채널을 구독해주신 거 잊지 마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요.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세요. 너무 맛있어. 내가 다 먹을 거야. 안 돼. 내가 다 먹을 거야. 그래? 그렇다면 생각이 또 있지. 준비, 발사, 보글보글. 마이크, 어린애같이 뭐 하는 거야? 네가 나한테 우, 우리 아가 이렇게 부르잖아. 내 생각엔 아주 딱 맞는데? 아주 웃기네. 좋아, 좋아. 화내지 마. 내가 널 얼마나 좋아하는지 알잖아, 내 사랑. 나도 우리 멍충이.